눈이 이렇게 또 왔네. 이렇게 오랜만에 그 유튜브 올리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 선크림을 좀 잘 바르라는 거고요. 농담이고 연말이어가지고, 그리고 이쪽에 거울이 없어서 거울 하는 겸 찍어봤습니다. 네, 그동안의 생활은 영상 올린 게 5개월 전이더라고요. 근데 그때랑 똑같습니다. 주말에는 이렇게 공부하러 겨울이어도 슬리퍼 끌고 다니고요. 그래야 길에서 안 건듭니다. 여행도 국내에 많이 다녔고요. 부모님이랑 제 돈으로 해외여행도 처음 가보고 해외에서 운전도 올해 처음이었지만 여러 번 해봤습니다. 네, 해외여행도 이제 감흥이 떨어지네요. 결혼식도 많이 다녀서 좀 일처럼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요. 근데 여전히 이제 카페 주말에 가서 이렇게 공부하고 그런 거는 좀 재미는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숫자를 좋아해서 그런지 아무래도 투자하는 게 저한테는 쉽고 여전히 질리지가 않네요. 블로그에 글 올리는 것들도 재밌고요. 그래서 주말에 공부하고 투자하는 거는 평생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해오던 많은 것들은 이제 너무 다 질렸고 새로운 재미를 찾아 떠날 시간입니다. 뭔지는 당연히 비밀이에요. 하지만 구독자분들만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.